안녕하세요. 불꽃상상의 불꽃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바로 더나은음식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예, 고기파이가 이겼군. 여러분들 뭐를 할까요? 여러분들 원하는 게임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먼저 찾아가겠습니다. 퀴즈 당연히. 원하는 음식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치즈. I am cheese like. 컴. 니자. 우와. 죽겠습니다. 예! 죽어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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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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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고기. 죽으라 했는데 안 죽어서 이 녀석. 네. 상점. 상자. 상자 어딨어? 상자가 없는데. 어? 예비? 피, 라자냐? 예비, 갈비지? 집에 나온 작은 용암입니다.